예, 여기 보시면 이게 남강입니다. 남강의 작은 앰뷸런스 소리가 들립니다. 이 물속에 나무가 자라고 있습니다. 대단하죠. 우리가 생리적으로는 해석이 쉽지만 위에 뿌리가 다 올라와 있을 겁니다. 숨 쉬려고. 그리고 이제 여기 있죠. 해놨습니다. 저도 몰랐는데, 예, 여기 유람선이 있거든요. 진주 남강 유람선 여기까지 오더라. 음, 조금 전에 지나갔습니다. 여기도 보면은 왕우렁이 알이요, 붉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여기까지 지금 왕우렁이 알이 있어요. 그러니까 생태계 교란종으로 우리가 얘기를 하는데 이런 것까지 신경을 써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운동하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이 강을 중심으로 해서 <laughs> 발달한 도시가 많이 성장을 하는데, 진주는 정말 축복받은 곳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주 멋지죠. 저는 이제 이런 형상입니다. <laughs> 이제 머리가 희끗희끗한 게 아니고 백발이 됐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시간 나시면 한 번씩 이제 강변을 거닐면서 산책을 하시면 어떨지. 이, 여기는 수영부들은 아니고요. 원래는 이 강가에 수양버들이 있으면 참 좋은데 아주 예쁘거든요. 여기 수양버들인데요. 일반 아, 버들, 수양버들보다는 잎이 좀 덜 아, 늘어졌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전통적인 수양버들은 많이 잎이 아래쪽으로 어, 떨어뜨려지거든요. 저기 보이네요. 저겁니다. 이거 있죠. 예, 이 정도인데, 예. 저쪽에 보면은 학이 있습니다. 그죠? <laughs> 조형물입니다. 진짜 학이 아니고. 요즘 이렇게 예쁘게 잘 꾸며 놓습니다. 멋지지 않습니까? 그리고 아까 왕우렁이 말씀드렸는데 여기 보시면 또 알이 있거든요. 이 정도 높이까지 알을 놓는다는 것은 잘못하면 생태계를 교란할 가능성도 있다 하는 점도 생각을 해보면서 한 바퀴 돌려봅니다. 저기 앞쪽이, 예, 기와 건물이, 예, 경남문화예술회관입니다. 진주문화예술이 아니고요, 경남문화예술회관입니다.
저쪽이 디베리라는 곳이거든요. 이쪽이 디베리. 진주의 팔경 중에 하나가 됩니다. 이렇게 강 중심으로 해서 유람선이 떠다니고요. 어, 옆에 한번 보십시오. 자전거 많이 이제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렇게 산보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예, 많으시죠? <laughs> 자, 오늘은 어, 진주 남강변을 거닐면서 여기 수초도 있죠? 예, 한번 어, 찍어봤습니다. 이런 곳에 살고 싶다 되겠습니다. 그죠? 예.